이제 화요일 날 예수님께서 화요일 날 이제 논쟁하는 가운데 첫 번째 권위 논쟁, 어디서 누구에게 권위 받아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묻는 것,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딸려 있는 예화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나누었고, 그 다음에 경제적인 부분으로 경제적인 또 사실은 정치적인 부분과 관련되어 있는 이제 이 세금 논쟁을 이제 두 번째 치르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사두개인들 중에 어떤 이들이 와서 예수님께 부활에 대해서 묻습니다. 왜 이렇게 물었나? 여러분, 이들이 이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이 대제사장의 무리, 사두개인들의 무리가 이제 자신들의 권위를, 자신들의 이 유대 사회에 가지고 있는 영향력을 침해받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들이 원래 가지고 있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굉장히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있거든요. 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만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가운데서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서로를 공격하는 논리들 가운데 하나를 끄집어 와서, 난제입니다. 난제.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와서 그래서 예수님 앞에 들이밀고 예수님이 당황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여기 사두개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두개인들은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제사장적인 귀족 정치 운동을 일으키는 사람들의 무리이고 그 수장이 이제 대제사장들인 것이죠. 이 사두개인들은 헬라어 가운데서 사두카이오스라는 단어로 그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성별된 자들, 의로운 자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아마도 그 말과 더불어서 요게 이제 사독이라는 제사장, 다윗 때의 제사장이고, 다윗의 이제 오랜 친구죠. 그가 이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울 때 기름 부은 자가 이제 사독이거든요. 제사장, 유명한 그 사독 제사장의 이름을 따가지고 그래서 사두개인이다 이렇게 불렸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은 바리새인과 다른 그런 특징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모세 오경만 하나님의 영감으로 쓰여진 지고한 권위를 가진 책이다 이렇게 믿었어요. 그래서 이들은요, 그 외의 문서, 우리가 믿고 있는 구약 성경의 주요한 문서들을 다 별로여합니다. 모세 오경만 위대한 책이라고 믿는 거예요. 그래서 시가서, 예언서, 이제 역사서, 그걸 이제 바리새인들은 열심히 믿었지만 별로 취급하지 않았고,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장로의 유전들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중요하게 생각해서 구전 전승으로 내려오는 이제 가르침들이 있거든요. 그걸 굉장히 숭상하다가 이제 구전 전승도 이제 이 책으로 이제 집대성되는 일이 있잖아요. 그 집대성된 책 중에 하나가 탈무드거든요. 탈무드고 또 미드라시라는 책이 있습니다. 오경에 대한 주석, 뭐 이런 부분들을 이 바리새인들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이 사두개인들은 그런 거 다 취급하지 않습니다. 오직 오경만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보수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게다가 이 사두개인들은 하나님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인간과 완전히 동떨어져 있는 완전 타자다 이렇게 생각하는 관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세상에 간섭하시거나 인간과 교류한다, 그거 잘 믿을 수 없는 걸 인간과 교류하지 않는 멀리 계신 존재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렇게 믿으니까 하나님과 별로 교제하거나 교류하거나 그 감격을 누리는 일들은 별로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다만 이제 영원한 보상이나 형벌을 기대하지 않고 내 운명 내가 개척하는 거지, 내가 잘하면 잘 되는 거고 내가 못하면 못 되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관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이제 내세나 부활이나 최후 심판을 잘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현세 후에는 아무것도 없다. 하나님은 나중에 아니라 지금 벌하시고 계신다. 지금 상 주시고 계신다. 악한 자를 벌하시고 의인에게 상 주신다. 그래서 죄를 벌하는 것은 인간이 해야 될 일이고 형벌은 엄중하게 가해야 된다. 왜 그래요? 자기네들이 권력자니까, 자기들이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리고 자신들이 권력과 힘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세상이 너무 행복하니까, 그러니까 현세주의적이고, 그리고 이 인간 사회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참여해가지고 간섭해가지고 하나님은 잘 안 하시니까 내가 벌 주고 내가 상 줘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또한 논쟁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는 회의적이었고 철저한 운명론자들이었습니다. 질병과 가난과 불행과 죽음, 그 모든 운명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지. 저 사람이 적꼬라지로 사는 건 다 하나님이 그럴 만하니까 그렇게 하신 거야 라는 생각과 뜻이 너무도 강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논쟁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니까 자기가 이기기 위해서 자기 적이라고 생각하는, 신앙적인 체계에서는 적이라고 생각하는 바리새인들에게 바리새인들의 믿음이 비논리적이고 부조리하다는 것을 자기들의 관점에서 얘기들을 만들어서 공격하는 일들을 굉장히 이제 즐겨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의 공격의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이었죠. 바리새인들은 부활을 믿는데 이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으니까, 그래서 오늘 가지고 온 문제 가지고 예수님에게도 와서 물어보는 것이죠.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이게 신명기 25장 5절에서 6절의 말씀을 옮겨 놓은 거거든요. 25장 5절에서 6절에 어떻게 쓰여져 있냐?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타인에게, 그러니까 다른 가족에게 시집가지 말아라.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이렇게 얘기하는 이 수계혼이라고 얘기하는 levirate marriage라고 부르는 이 형사 취수법, 이 형이 죽으면 형사 취수, 형수를 취하는 이 제도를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주셨어요. 그 목적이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할 것이요. 형제들이 형수를 위해서 자신의 의무를 다하는 거예요. 형수가 이제 자식이 없이 형이 죽으면 그 다음에 경제적인 활동을 해나갈 수 없고 사회적인 지위가 나락에 떨어지는 과부가 되면 그 사회에서 정말 분깃 하나 없이 상속 하나 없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비극이 일어나게 되니까 형제가 대를 잇도록 의무를 다해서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사자, 죽은 자와 더불어서 그 죽은 자의 아내까지 사회적인 권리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방식이 바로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신명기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모세오경 가운데 나와 있는 말씀인데, 그 말씀을 가지고 이 사두개인들은 뭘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아니 이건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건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게 부활과 연결되면 꼬이지 않습니까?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이 맞는데 부활은 논리적으로 모순이고 불가능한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그들이 다 나중에 부활해서 살아나게 되면 그러면 그 다음이 어떻게 될 겁니까? 누구의 형수고 누구의 아내고 누구의 남편이 되는 겁니까? 이거 굉장히 힘들고 어려워지는 복잡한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생각이 짧으실 리가 없으니까 부활의 교리는 맞지 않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그들은 논리를 가지고 있었고 이 얘기가 예수님을 곤란하게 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 곤란한 난제, 이 바리새인들도 잘 대답하지 못하던 이 질문을 두 단계로 대답하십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는 근본적으로 현재 세계와는 너무도 다른 세계이다라고 얘기하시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은 내세가 있다 해도 지금 현실의 삶과 아주 비슷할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내세에는 모든 것이 달라진다, 모든 것이 달라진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결혼은 이 세상을 위한 제도이고 천국에는 결혼이라는 제도가 없다. 천국은 죽음도 결혼도 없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고 그리고 우리 인간들은 죽음도 결혼도 없게 될 뿐만 아니라 이 사두개인들은 천사를 부정하는데 천사도 있어. 그리고 부활한 사람들은 천사와 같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영적인 존재들이 다 이 부활 후에 존재하게 될 것이라는, 아니 지금도 존재하고 있다는 얘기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부활을 부정하고 있는 이 사두개인들에게 이 세상이 끝이 아니라 부활의 생명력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예수님은 부활을 하나의 사실로 말씀하셨습니다. 부활교리가 합당하다는 사실을 예수님께서는 보여주셨고, 부활을 가설로 여기는 사두개인들에게 모세오경, 이제 두 번째 단계에서 모세오경을 통해서 다시 한번 부활을, 아니 모세오경에는 부활이 없는데요 라고 얘기하는 사두개인들에게 부활이 있는데 라고 얘기하는 구절을 어디서 끌고 오냐? 출애굽기 3장 6절. 만약에 예수님께서 다른 성경 모세오경 이외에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외에서 다른 성경에서 끌어와서 부활을 얘기했다 하면 사두개인들은 뭐라고 얘기해요? 그거 오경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오경만 믿는데요. 우리는 아주 철저하게 보수적이어서 오경만 믿습니다. 오경의 부활이 어디 있어요? 이건 오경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얘기하면서 예수님을 공격했을 텐데, 그 사두개인들은 아무리 성경을 열심히 읽고 오경을 열심히 읽어도 어느 군데에서도 오경에서는 부활을 발견할 수 없네라고 생각했던 그들에게 부활의 이 메시지를 시제로 끌고 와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며 얼굴을 가리매라고 얘기하는 출애굽기 3장 6절의 말씀을 끌어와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었고 하나님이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었고 이삭의 하나님이었고 야곱의 하나님이었다. 과거 시제로 쓰지 않고, 왜요? 죽은 자들이니까 과거 시제로 쓰지 않고 현재 시제로 쓰면서 여전히 아브라함은 살아있는 존재고 이삭도 살아있는 존재고 야곱도 살아있는 존재다, 지금 살아있는 존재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과거 시제가 아니라 현재 시제에 사용하시면서 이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초기 족장들이 이제도 죽었지만 분명히 다시 산 자들이라는 사실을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부활할 것이고 장래에 부활할 것이고 또한 더불어서 지금도 살아있는 영적인 존재로 존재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아브라함 없는데 죽으면 끝이지라고 여기는 사두개인들의 신앙을 도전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얘기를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부활하는 자들에 대해서 부활 이 35절에 보시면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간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한 자가 있고 합당하지 않은 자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여러분, 그런데 이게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 누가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은 바울의 부활의 관점과는 약간 다르게 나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돼요. 여러분, 우리 죽습니다. 죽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재림하실 때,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재림하실 때에, 그때에 이제 죽은 자들이 다 부활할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죽은 자가 다 부활할 것이고 그 가운데서 영생에 들어갈 부활자들과 그리고 영벌, 영멸에 들어갈 부활자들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건 다른 말이네요. 여기는 합당한 자가 있다고 얘기하는 것, 그 합당한 자들만 부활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그러니까 이 말은 이 둘 중에 하나인 거죠. 둘 중에 하나. 아니, 바울하고 예수님의 말이 틀리네요. 그런데 바울의 말과 예수님의 말씀이 다 맞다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부활이라는 그것이 의미를 정말 좋은 행복한 이 영생과 복락의 의미를 가지는 의미에서는 이 영생에 들어갈 사람들의 부활만이 의미가 있는 것이죠. 다시 얘기해서 합당한 자들은 바울이 얘기하는 부활하여 영원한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사람들을 부활자들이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부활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영원한 형벌에 들어갈 자들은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부활에 합당한 자들이 아니라 부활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살아났음에도 불구하고 멸망할 이 영원한 고통 가운데 있게 될 것이기 때문에 여기 얘기하시는 합당한 자들이 아니라, 부활했음에도 합당한 자들이 아니다, 영생을 누리기에 합당한 자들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두개인들의 신앙관을 지금 철저하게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현세주의적이고 권력지향주의고 물질지향주의적인 이 땅에 묶여있는 신앙관을 예수님께서 그들이 존중한다고 얘기하는 모세 오경을 통해서 공격함과 동시에 지금 이 현세 때문이면 너무도 고통받고 아파하고 눈물 흘리고 통곡하고 있는 여기 이 그들이 너무도 불쌍하여 하나님께서 배려하시고 사랑하고 있는 과부를 지금 조롱거리로 웃음거리로 만들고 있는 사두개인들의 신앙관을 철저하게 공격하면서 내세 지향주의적이고 이 땅의 삶의 충성과 헌신과 거룩함과 온전함이 내세에 합당하게 여긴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영원한 상급으로 함께하시며 돌보시고 그 억울함과 신원을 풀어주실 것이라는 내세 지향주의적인 신앙관을 다시 한번 수립하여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날 이 예수님을 향해서 공격하는 그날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원래 다 달라요. 하나부터 하나 모든 것이 다 다른, 하나 같은 것이 없는데 오늘 이날 유일하게 같은 것 하나로 이제 예수님을 향해서 달려가는 거거든요. 예수님 싫어하고 예수님 미워하고 예수님이 권력 갖는 거 싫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서 딱 한번 요 예수님을 미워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서기관 중에 하나, 서기관 중 어떤 이들이 말하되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 말씀 가운데 있지만 또 그 순간 가운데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또 이렇게 약간 갈라지고 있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서기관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성경을 필사하고 성경을 필사하다 보니까 성경을 다른 사람보다 더 잘 알고 다른 사람보다 더 잘 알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사람. 그래서 서기관들은 이제 10중 8구 바리새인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 서기관이 감동해서, 바리새인이 감동해서 선생님 너무 잘 말씀하셨네요. 우리 속이 너무 시원합니다. 맨날 저 사두개인 놈들이 우리들을 향해서 이 이야기로 공격하고 우리를 곤란하게 만들었는데 당신께서 해결책을 제시하셨으니 이제 우리도 앞으로 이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서 예수님에게 박수치고 딱 생각하고 칭찬하고 보니까 아이고 왜 칭찬했지? 그러면서 그들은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습니다라. 그러면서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다 지고 돌아갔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이제 한 가지 말씀을 우리 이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그게 무엇입니까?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심과 더불어서 너희들이 부활의 능력을 알지 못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자기의 관점 가운데 딱 사로잡혀 있으니까 무슨 일이 있습니까? 부활이 일어나는데도 불구하고 부활의 권능을 맛보지 못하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 전에 누가 살아났습니까? 얼마 전에 나사로가 부활했잖아요. 얼마 전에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가 다시 한번 살아나는 일이 일어났잖아요. 그들은 자기의 관점 가운데 사두개인들은 싹 사로잡혀가지고 예수님이 병자들을 치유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이 아무도 시행한 적이 없는 기적의 놀라운 역사, 눈먼 자를 뜨게 하는 일, 그리고 죽은 자를 살리는 부활의 권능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관점에 싹 사로잡혀가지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거 거짓말 아니야? 그거 소문 아니야? 그거 일어났어도 장차 그게 미래에 일어날 일이라고 우리가 어떻게 믿어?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미 보여주셨던 부활의 권능을 그들은 부정하고 돌아서고 외면하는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문제예요. 우리의 관점 때문에, 우리의 생각 때문에, 우리의 경험 때문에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믿음으로 바라보지 못하는 게 우리의 문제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 일이 실제라는 사실을, 이 나사로도 죽은 지 사흘 되었는데 살아났는데 나도 마찬가지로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될 것이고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라는 놀라운 부활의 권능을 이제 너희들이 공격하고 죽이고 십자가에 매달고 창으로 찌르고 그렇게 조롱하고 박수치고 비웃던 내가 이제 3일 후에 살아날 부활의 권능을 내가 보여줄 것이다 라는 부분들을 지금 이 부활의 논쟁 가운데 사두개인들에게 또 한번 도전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가 부활의 능력을 보게 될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여전히 너희들의 관점에 사로잡히면 그 권능 경험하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의 관점, 우리의 생각, 우리의 경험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제에 매이지 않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 천국에서 우리를 향하여 두 팔 벌리시며 축복하고 계시며 우리를 위하여 필요한 모든 자원을 공급하시는 권능의 주님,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시며 우리 주님을 바라볼 때 생겨나는 우리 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고 이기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활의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두개인은 언어 유희로 그 구약 성경의 일부를 가져와서 자기의 신앙관들을 강력하게 펼쳤지만, 그러나 아무도 열심히 그 반대편에 있었던 바리새인 그 누구도 풀지 못했던 부분을 예수님께서 드러내시면서 아버지, 위대한 자 솔로몬보다 더욱더 위대한 지혜를 가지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더불어서 예수님은 다만 지혜만 말씀하신 분이 아니고 완벽한 능력, 하나님의 능력을 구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시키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셨고 또한 장차 우리들도 부활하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 부활에 합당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우리의 삶, 오늘의 삶을 주님 바라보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